그래서 약간 DLC인가 확장팩인가 그런 개념, DLC 개념인가 확장팩 개념인가 잘 모르겠네. 아무튼 남극, 북극? 추운 지방을 배경으로 이렇게 나왔죠. 이거 잘 보면 이거 움직인다. 이거 이미지 움직여요. 이거는 움직이지 않는데 이거 움직이나 이것도? 이것도 살짝씩 움직이네요. 아닌가? 안녕하세요. 아, 컴퓨터가 고장나서 못한다고? 얘 보시면은 탈 것도 있는 것 같고 새로운 육지가 나오는 것 같아. 육지가 좀 크게 나오는 것 같은데 크게 나오니까 이렇게 탈 것이 공개가 됐지. 근데 이게 단순히 이미지일 뿐인지 진짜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일단 지상 탈 것은 한 개 만들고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여기 보시면은 탈 것도 있고, 이건 아니야. 다른 거야. 이번에 지상이 좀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아무튼 이런 일러스트, 이런 컨셉으로 해서 나온다고 하네요. 이것도 이번에 떴더라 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기둥 같은 게 있는데 이 기둥에 물고기들이 닿으면은 꼼짝을 못해요. 보니까 이것도 떴고, 프라운슈트는 있던 거죠. 여기 트렐로에 가서, 아, 이거 아닌데? 리스트 멤버잖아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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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트렐로에 가야 돼. 아, 여기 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개발진들이 이렇게 디자인해서 올리는 건데, 이 돌떼기, 북극의 이미 텍스처라든가 그런 것들이 올려져 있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완전 시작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좀 많이 만드신 것 같아. 그래도 보니까 눈이 오고 있네. 눈도 오네요. 원래 기후가 없었지. 기후 같은 게 없었는데 이제 기후가 생기는 것 같은데, 이건 나와봐야지 알겠죠. 근데 이건 기후도 생기는 것 같고, 이거는 바닷속 풍경인데요. 역시 선구자 유적은 그대로 있다. 이 바닷속인지 아니면 지상인지 잘 모르겠다. 근데 보니까 바닷속은 아닌 것 같고 지상인 것 같은데 왜 안 돼 이거? 지상이죠, 지상. 지상에 워프가 있는 건데 어디로 통하는 걸까요? 이건 어디로 통하는 걸까?
식물들. 펭귄, 이거 펭귄 있네요. 저번에 펭귄 있다고 말씀하신 분들 펭귄 있네. 펭귄들이 굉장히 좀 약간 징그럽게, 진짜 뭐 징그럽게 좀 생겼더라. 근데 이게 입이야. 이 머리 같은 부위가 입이에요, 입. 약간 물고기랑 펭귄이랑 섞어둔 기분. 눈이 4개야. 그리고 <laughs> 좀 뭔가 되게 징그러운 것 같아. <clears throat> 이건 나온 거 확정된 것 같아. 이거는 아마 지상을 좀 크게 잡을 것 같으니까 이런 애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을까, 지상 쪽에. 조금 징그러울 것 같아. 그리고 이번에 또 제가 기대가 되는 게 바로 역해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 다음 옷도 방어 슈트도 나오는 것 같고, 이게 아마 추운 지방에서 입는 옷이겠지. 내복같이 생겼는데 안에 있는 건가? 이것도 나오고. 역해는 예전부터 나온다고 했었는데 그냥 솔직히 의미가 없긴 해. 역해 나오나 남캐 나오나 어차피 내 모습을 누가 봐. 멀티도 나오나? 에이, 설마. 3개월이 좀 상관이 없긴 해요. 근데 목소리가 뭐 주인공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얼굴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열심히 탐험하는 건데 뭐 굳이 남캐 역캐 이렇게 상관할 게 없는데, 역캐가 나온다는 거는 앞으로 모르겠죠. 또 멀티가 나올 수도 있던가 아니면은 뭔가 이제 선별이 공개돼서 좀 그런 관련성이 있는 컨텐츠가 나오던가. 이거는 이제 물고기죠. 아, 일러스트네. 이거는 나 그건 줄 알았다. 근데 일러스트가 벌써 디자인이 되었어요. 약간 가오리같이 생겼는데 어디로 다니는 거야? 이게 지느러미지. 가오리처럼 이렇게 헤엄쳐 다니는 거야? 아니면 그냥 물고기처럼 헤엄쳐 다니는 거야? 애매하네 이것도. 그 다음 이번에 제가 말한 탈 거예요. 아유, 감사해요. 마음 받을게요. <laughs> 진짜 주신다면은 잘 받지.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제가 말한 탈 건데 아까랑 다르죠 완전히? 이거는 텍스처가 있는 거 보니까 완전히 나온 것 같아. 벌써 디자인이 다 됐고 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거는 다 만들어진 것 같아. 이 종류가 있나? 이것도 뭐 설치를 할 수 있나? 이게 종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물속에서 다닐 수 있겠나? 이건 지상용이겠죠 완전히?
지상이 온 것 같아요. 지상이 좀 크게 나오나 보다. 그 다음 이번에 남캐 역캐. 완전히 만들어진 것 같아, 이거는. 남캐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내가 이렇게 생겼었어? 아, 그래. 이거 이미지에 나왔지. 약간 이미지에 나왔지. 시작할 때 폭발하는 장면 딱 그 장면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역캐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모델은. <laughs> 역캐가 모델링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남캐보다. 펭귄 아저씨가 있고. 이번에 좀 되게 징그러운 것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laughs> 귀엽다고. 이제 하셨어요, 그걸? 원래 좀 귀여웠어요. <laughs> 아우씨, 새끼 펭귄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거? 이 뭐야 이거. 다리인 줄 알았는데 다리가 아니네. 좀 애매하네. 다리라고 부르긴 좀 애매하네 이거. 얘가 거의 반 물고기인가 봐. 반 물고기 아니고 한 80%는 물고기인 것 같은데. 지상에는 가끔씩 올라오는 애. 지상에 어떤 식으로 올라올까 이 아저씨가. 예. 이렇게 보니까 더 징그럽다. 꼬리도 달려있다 근데. 아이, 눈이 왜 이렇게 징그러워 이거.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컨셉 아트 봅시다. 컨셉 아트가 오히려 괜찮다. 이 귀인가 이거? 이 꼬리 가지고 방향 조절하는 것 같은데. 외계인 아니랄까봐. 외계인은 정말 징그럽게 생겼죠. 그 다음에 <laughs> 이건 또 뭐 이렇게 생겼대? 업데이트 약간 까보니까 겁나 커요. 저 펭귄이 또 크기까지 하다고? 어이씨. 약간 극혐인데. 얘도 왜 이렇게 징그럽냐. 눈이 위아래로 달려있다, 야. <laughs> 뭐야, 얘 나 공격할 것 같은데. 펭귄이나 얘가 나 공격하면은 되게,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게임이. 근데 얘는 공격하는 애는 아닌 것 같고 왠지 제 주위를 돌아다니면서 관찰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펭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막 얘는 헤엄치면서 저를 이렇게 관찰하든가, 펭귄 같은 경우에는 공격은 하지 않고 공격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아무튼 이 색깔별로 있어. 이거도 펭귄 말고 육지. 그리고 보통 암수로 만들어. 아, 아까 그 암수였나? 그게 그러면 크기가 살짝 다르던데 그게 암수였나? 이건 뭐야? 이건 처음 보는데 뭐지 이건? 지상의 건축물인가? 태양열 발전기 같은 거? 아니면은 뭐 날아다닐 수 있는 탈 것? 아니면 그냥 장식용? 아, 야, 나 다리 지났다. 아, 참. 아, 공급. 아, 이게 낙하산이구나, 이게. 아, 이 제목이 있었네요, 그리고. 지상을 걸어다니는 스토커도 있다고요. 확정된 거야? 디자인 나온 거예요? 그냥 일러스트로 나온 거야? 세상에 지상에 걸어다니는 스토커가 있다고? 이게 낙하산이구나, 저게. 낙하산 보급품이 떨어지네. 그리고 이거 뭐야? 이 기지는 뒤에 기지가 보이시죠? 기지에 이게 진짜 제작진들이 만든 건지 기존에 있는 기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깔끔한 거 보니까 사용도 가능할 것 같은데 폐허라고 컨셉 잡았더라면 이렇게 깔끔할 순 없지. 근데 앞으로 나와봐야 알죠, 그건 또. 그리고 아무튼 기지가 있는데 만약에 이거 제작진들이 지은 기지라면은 저도 이렇게 지을 수 있다는 거고, 아니라면은 기존에 있던 거라면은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겉보기에는. 그 다음 이게 보급품이 떨어지는 거 보니까 육지 엄청 크게 나올 것 같아요. 육지가 반, 바다가 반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 꽤 크게 확장팩 수준으로 해서 좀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 또 물고기네요. 이것도 처음 보네요. 얘도 눈이 염소 눈인데 이거 <laughs> 염소 눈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어떨 때 이렇게 되지? 밝은 곳에 가면 이렇게 되나? 염소 눈이 땡그랄 때가 있고 이럴 때가 있어. 염소 눈. 이거 악마의 눈이죠. 악마의 눈. 사악함이 느껴져요. 날 공격할 것 같은 느낌이야. 이 거대한 주둥이로. 알테라가 직접적으로 행성 454B에 손을 대는 스토리. 아, 그래요? 알테라가 직접적으로 행성에 온다고? 아, 그런 설정이야? 오, 괜찮다. 아, 나 이거 아까 봤어. 이 식물. 이 식물 나왔었죠? 이 컨셉 아트는 아마 그대로 나올 것 같아요. 이 컨셉 아트 지역. 이것도 한 가지의 지역으로 불리겠죠?
밑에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척수는 아니고 이 식물이구나. <laughs> 아무튼 이 식물 이미 나왔어요. 아까 디자인 된 거 봤어. 잠시 스쳐가면서. 그러니까 이 지역에 나온다는 거겠지. 거대한 이 뭐라 하지 이게? 떠있는 거? 아, 갑자기 기억 안 난다. 아무튼 이렇게 이런 지역이 나온다는 거겠죠. 또 있나 여기는? 여긴 더 이상 없고. 또 있네요. 오늘 그러면은 이것 좀 보다가 서브노티카를 할까? <laughs> 그냥 구경이나 할까 오늘. 이 디자인 됐다 벌써. 얘는 귀엽다. 얘는 마음에 들어. 야, 나 얘 꿈에서 본 거 같은데? 예지몽 껐나 예지몽? 예, 제 꿈에서 본 거 같은데 얘는 좀 귀엽네요. 약간 대표주자 같은 거. 마스코트로 나온 애인가 이번에? <laughs> 마스코트로 써도 될 것 같은데. 디자인이 되게 세련된 것 같아요. 이거는. 얘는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먹을 수도 있겠죠. 부유체? 아, 저거. 아까 전에 봤던 거. 얘는 엄청 크게 나올 것 같아. 그리고 보시면은 보세요. 사람 크기랑 얘랑 비교했을 때 좀 크죠, 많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지 모르겠다. 아까 내가 사악하다 한 놈들이 작았네. 크기가 좀 클 줄 알았는데 걔들 새끼인가? 얘들 막 사이에 와리가리 하고 있네. 완전 튜브 같아요. 튜브. 캐릭터 같다, 캐릭터 얘는. DLC가 이제 주인공이 행성을 탈출하고 위상 관문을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하는 스토리? 아, 예측하시는 거야? 글쎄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아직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스포일러라서 그런 거는 공개도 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 이건 좀 크게 나오네요. 약간 매머티보다는 매너티 그 방어 기능에 있잖아요, 서브노티카에. 걔 크기보다는 살짝 더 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비슷하겠나? 나 이거 봤어. 거기 어디냐? 지금 데스티니 가디언즈에서 하고 있는데 데스티니 가디언즈에서 알타였나? 아무튼 그 이상한 궁체에서 나오는 그 자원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서브노티카에도 그런 자원이 이런 자원이 나온다니. 약간 산호 같은데요. 이건 빛이 나고 있네요. 빛이 나고 있어요. 이거 재료로 쓰이겠나 모르겠네요.
그 다음 옆에 보시면은 노란색 또 어떤 식물이 있어요. 미역대기 같은데 미역이랑 닮았는데 또 다르네요. 노란색이죠. 그리고 좀 달라요. 앞으로 나와봐야 알겠죠, 이것도. 개복치라고. <laughs> 개복치라고. 여기 또 뭐가 있다. 뭐지 이건? 아, 그냥 식물. 식물. 이번에 그리고 제가 좀 기대되는 게 이게 벌써 이것도 나올 것 같아. 이거 나올 것도 같아요. 이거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시는데, 안 보이실 건데, 이거 약간 애양 물고기는 아닌 것 같고, 애양 물고기로도 키울 수 있겠나? 그냥 컨셉 아트일 수도 있고 뭐 더 나올 수도 있는데 뭔가 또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물고기로 나올 수도 있어요. 직접 견학도 갔나봐, 추운 지방으로. <laughs> 되게 고생 많으시네 이분들. 이거 방금 엄청난 걸 봤는데. 그 다음에 이건 또, 아, 나왔구나. 나왔어. 아까 제가 귀엽다고 하네. 귀엽다고 하네. 나올 것 같다고 하는 애가 나왔. 이렇게 보니까 귀엽진 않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불가사리는 아니고 뭔가 찌부된 물고기인데 여기가 주둥이야? 부유충 같은 애인가, 얘가? 에이, 마음에 안 든다, 갑자기 얘. 아, 뭐야. 이게 눈이고 양스포. 이게 보고같이 생겼네. 보고같이 생겼어. 이거 막 빙글빙글 돌면서 다니는 거 아니겠지? 되게 끔찍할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거예요. 와, 이것도 기대돼요. 이 물고기도. 이 물고기도 굉장히 기대가 돼요. 해마같이 생겼는데 그렇게 무서운 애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몸이 좀 반짝이니까 살짝 비호감이라기보다는 뭔가 외계인을 보는 듯한 이상한 느낌이 들긴 해. 특히 눈이 참 왜 이렇게 다 애들이 눈이 이렇게 생겼냐? 이렇게. 근데 이런 애는 실제로도 있을 법도 할 것 같아요. 근데 해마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얘는 팔도 달려 있어요. 얘는 어떻게 움직일까?
아, 움직이는 모션은 없구나. 일단 디자인은 된 것 같으니까 나오겠네. 나오겠어. 얘도 덩치가 꽤 크다. 사람보다 훨씬 크네 얘가. 스토커보다 훨씬 크고. 어우씨, 야, 덩치 꽤 큰데, 많이 큰데. 가끔씩 만나면 깜짝 놀라겠다. 해로운 애는 아닐 것 같아. 아니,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해로운 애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탈 것 그거 같은데, 이게 타는 모션이야. 새로운 탈 것의 모션 같아요. 이렇게 잡고 있고 뭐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아마 지상으로 다니는 거겠죠 이게. 그 다음 고래. 고래가 이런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미 공개되지 않았나 고래는? 거대한 녀석인데 이거도 그거 같고 디자인 같고 초기 디자인 같고 옛날 거. 아, 뭐야, 이 지도 같네 이거. 근데 저런 애 밝혀진 애 중에서 있지 않수? 저렇게 비슷하네. 저거만큼 화려하진 않지만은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번에 지도네요. 지도. 아이스 쉘터가 따로 있고 육지가 이런 육지가 좀 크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것도 육지, 이런 것도 육지. 맵이 좀 크게 나오겠네. 이 정도면 큰 건가? 더 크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까 봤던 거고. 얘는 나온다고 해놓고 언제 나와, 이 가재는. 이번에 나오나? 이번에? 얘는 뭐가 없고. 전체적인 디 일러스트네요. 와, 풍경 좋다. 이번에 지상을 좀 큼직하게 잡았네. 보니까 지상이죠. 지상인데 지상에도 이런 식물들이 있고 다 뭔가 얼어져 있네요. 그렇군. 지상 되게 기대된다. 뭐야. 얘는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네. 얘도 나올 것 같네. 그러면 얘는 <laughs> 입에 빨아들였다가 이렇게 뭐를 발사해서 빨아들이면 불룩하게 되나봐. 불룩하게 됐다가 이 배를 딱 오므린 상태로 이제 오므리면 발사가 되는데 이제 그걸로 뭘 잡네요. 불쌍한 피퍼가 잡혔죠. 이거 개발되는 것 같은데 이건 지금? 이건 아이디어 좋다. 이런 애 실제로 있죠 근데?
근데 걔는 물속에 있는 애를 잡는 게 아니고 물 밖에 있는 애를 잡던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름 고래예요. 여러분이 입이 마르고 닳도록 얘기한 엄청 큰 고래죠. 고래는 아직 디자인 중인가 봐. 너무 커서 이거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제 컨셉 아트 잡혔고 디자인 틀은 나왔네요. 틀은 나온 것 같아. 많이 근데 북극 하여튼 추운 지방 대부분은 나온 것 같아요. 베이스도 다 갖춰진 것 같고 눈도 오고 전반적인 틀은 갖춰진 것 같아. 전반적인 틀은 갖춰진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이게 날씨가 변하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그냥 계속 눈이 오는 건지 잘 모르겠다, 야. 이건 스포일러. 이건 스토리에 관련된 스포일러 같아. 스포일러랑 관련된, 스포일러가 아니고 이야기야. 스토리랑 관련된 스포일러. 아까 내가 이 디자인 봤는데 이 디자인이 어딨더라? 맨 위쪽에 있었나? 아까 이 디자인을 봤는데 어디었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대충 다 살펴본 것 같지. 계속 이렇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트렐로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셔도 돼요. 트렐로 같은 경우에는 서브노티카 이거 Below Zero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그냥 서브노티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될 거야. 들어오셔서 이 밑에 부분에 트렐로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눌리시면은 자, 여기 왔던 곳으로 접속이 돼요. 여기서 이제 어떤 게 개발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확인하시면 돼요. 저는 그 프라운슈트 나올 때 되게 궁금해서 여기서 가끔씩 확인을 했었거든요. 아까 내가 어디 봤는데 어디서 봤는지 모르겠다, 야. 자, 구경은 대충 한 것 같으니까 이제 진짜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게 뭐야? 돌덩이들.